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y equal x제곱 위를 움직이는 점 A에 t, t제곱이 있다. 점 A를 지나는 접선의 수직인 직선과 y축과의 교점을 B라고 할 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지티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x제곱을 에프엑스라고 두고 f-x는 그러면 이엑스가 되겠죠. 그러면 점 A, 즉 t, 마이너스 t, t의 제곱을 지나는 접선의 기울기 f-t는 이티니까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티분의 일이 되겠죠. 따라서 A, t, t제곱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t제곱, 그래서 마이너스 이티분의 일, x 마이너스 t, 얘를 식을 정리한 다음에 x equal 영일 때 y equal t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지티는 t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